예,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Scrapy를 이용해서 웹 데이터를 크롤링하는 방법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지난 시간에는 조금 그냥 간단하게 소개만 해드렸다면은 오늘은 Scrapy에 대해서 전반적인 내용을 쭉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떤 사이트를 대상으로 해서 그 데이터를 가지고 오는 것까지 해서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우선 이제 웹 크롤링 이슈가 두 가지가 크게 있습니다. 웹 데이터 저작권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이트의 크롤링 정책을 어떻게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Scrapy가 어떻게 동작하는지에 대한 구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Scrapy를 구성하고 있는 몇 가지 요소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살펴보고, 마지막으로 어, 클량 점 닷넷이랑 보배드림이라는 사이트를 대상으로 해서 제가 실제적으로 그, 어, 어떤 게시판에 있는 글을 가져오는 것을 한번 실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저작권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어, 웹에서 어떤 데이터를 들고 와서 제가 어떤 특정한 목적으로 제가 만든 사이트에 게재를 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처음 걱정하는 것들이 이제 저작권이 어떻게 되는지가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이트를 만들 때 한번 이 부분을 조금 찾아봤었는데, 결론은 간단하게 결론만 얘기해 드리면은 이렇습니다. 링크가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네 가지가 있는데 단순 링크, 직접 링크, 프레임 링크, 그리고 embed 링크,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단순 링크랑 직접 링크는 저작권법에 이제 저촉이 되지 않습니다. 뭐냐면 단순 링크는 어떤 사이트가 있으면 그 사이트의 대표 주소를 링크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은 뭐 당연히 크게 문제가 안 될 거고요. 근데 이제 직접 링크 같은 경우 특정 게시물을 링크하는 이런 행위도 저작권법에 저촉이 되지 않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프레임 링크라고 해서 저작물의 일부를 홈페이지에서 표시하는 행위는 조금 저작권법에 위배될 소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예를 들어서 어떤 게시물 아니면 뉴스 이런 것들에 있는 내용을 통째로 긁어서 본인의 홈페이지에 게재하는 행위는 조금 위험하겠죠. 그리고 유사하게 embed 링크라고 해서 저, 저작물에 있는 어떤 사이트를 iframe 형태로 해서 전체를 본인의 사이트에서 이렇게 보여주는 행위는 저작권법 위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프레임 링크랑 embed 링크를 scrape, 아, 크롤링한 데이터를 가지고 쓰시면 안 되고요. 단순 링크, 직접 링크 같은 경우에는 어떤 링크를 그 사이트로 가게끔만 해주는 경우에는 그 제가 인터넷에 있는 여러 가지 자료들을 찾아봤을 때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두 개의 링크를 달아놨는데 요 두 가지 링크를 들어가서 좀 자세하게 읽어보시면은 더 자세한 내용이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어 최근에 그 엔하위키랑 리그베다 위키에 대한 저작권 문제로 분쟁이 있었습니다. 이 분쟁을 잠깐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게 뭐였냐면은 엔하위키가 있었습니다. 어떤 위키 사이트가 있었는데 그 위키 사이트를 초기에 운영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어요. 뭐 서버가 부하가 많이 걸려서 어, 뻗어버린다든지 이런 문제가 있어가지고 엔하위키를 미러링하는 사이트가 있었습니다. 미러링이라는 건 뭐냐면 그냥 그 위키에 있는 데이터를 통째로 복사를 해서 다른 사이트에 이렇게 게재를 하는 사이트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이트에 사용자가 굉장히 많이 몰렸거든요. 그러다가 엔하위키라는 데가 이름을 바꿨습니다. 리그베다 위키로. 그리고 기존의 엔하위키를 복사해서 쓰던 그 사이트는 그대로 엔하위키라고 유지를 했고요. 그래서 이 리그베다 위키가 엔하위키를 이제 고소를 했어요. 이제 저작권법 문제로 너희가 우리 게시물을 저작권법 위반으로 너희가 무단으로 게재했다라고 해서 고소를 했는데 최근에 법원 결정이 나왔습니다. 이 결과가 밑에 보이실 건데, 그래서 무단으로 미러링해서 그 사이트를 전체를 다 들고 간 것 자체는 그 리그베다 위키의 어떤 어, 그 저작물에 대한 불공정 거래는 인정을 하지만 리그베다 위키에 있는 어떤 데이터를 엔하위키가 들고 간 거에 대한 저작권법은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다시 말해서 어, 어떤 사이트에 데이터를 들고 가서 그 사이트에 피해를 주는 행위는 문제가 되는데, 그게 아니고 그 사이트에 데이터를 직접적으로 가져가서 쓰는 거는 저작권법에는 위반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였고요. 그 취지는 뭐냐면은 어, 위키나 이런 일반적인 커뮤니티 같은 경우에는 보통 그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이 글을 쓰죠. 근데 글을 쓸 때 그 위키 사이트가 그 개인들에게 어떤 돈을 지불하거나 어떤 금전적인 보상을 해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위키 사이트가 그 개인들로부터 어떤 저작물을 샀다라는 것을 인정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저작권법이 인정이 안 된다라는 것으로 결론이 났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저작권법이 생각하는 것보다 위반되는 게 어렵다는 것을 한번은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자세한 내용은 정리되어 있는 블로그 사이트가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크롤링하는 사이트가 있으면 그 크롤링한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임의적으로 쓰는 거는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여러분들의 어떤 사이트에 게재를 할 때는 제가 말씀드린 이런 사항들을 한번 검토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제가 인터넷에 있는 자료나 이런 거를 검색해서 제가 낸 결론이고요. 근데 이게 사실은 그 디테일하게 뭐가 요소나 이런 것들이 조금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아, 법률적인 것은 조금 한번 다른 데서 검토를 조금 해, 더 해보시긴 하셔야 될 거예요. 특별하게 제가 생각하는 다른 일을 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어, 그 이후에 이제 특정 사이트가 있으면은 그 사이트가 어, 웹 봇, 그러니까 크롤링을 허용하는지 안 하는지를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어떻게 확인하냐면은 어, robots 점 txt 파일이나 티엑스티라는 파일이 웹에 게재가 되어 있습니다. 웬만한 사이트들은. 그래서 이 파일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아, 이 사이트가 크롤링을 어디까지 허용하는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제일 첫 번째를 한번 볼게요. 예제로 나와 있는 유저 에이전트라는 뭐냐면은 어떤 특정한 브라우저에서 접속을 하든지 아니면은 로봇들이 아이디를 가지고 특정 사이트로 접근하게 됩니다. 이럴 때 유저 에이전트를 통해서 특정 대상이 우리 사이트에 접근하는 것을 허용할 건지 말 건지를 그 사이트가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첫 번째 경우는 모든 봇에 대한 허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구글이라든지 뭐 네이버, 기타 등등 다른 모든 크롤러에 대해서 허용을 하는 경우에 다음과 같은 robots 점 txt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모든 그 유저 에이전트를 차단하고 싶으면 disallow라는 이 명령을 하고 루트를 주게 되면은 전체 하위 폴더가 이제 차단이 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걸 통해서 누군가가 접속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건 아니고 이렇게 게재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유저 에이전트가 다양할 수가 있겠죠. 특정 검색 사이트, 검색 엔진을 막고 싶다, 아니면은 특정 검색 엔진만 허용하고 싶다 라고 할 때는 이런 에이전트와 allow, disallow를 통해서 조합을 하시면은 그 사이트에 대한 어, 다양한 조합을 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실제로 그 큰 커뮤니티 뽐뿌, 클리앙, 에스엘알 클럽 같은 경우에는 이 robots 점 txt 파일을 어떻게 구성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뽐뿌를 한번 볼게요. 뽐뿌를 보면은 아, robots 점 txt 파일 보실 때는 어, URL 슬래시하고 robots 점 txt라고 입력하시면은 여러분들이 그 파일에 바로 접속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뽐뿌 같은 경우에는 user agent 모두에게 허용하지 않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 이외에는 다 허용한다는 뜻이겠죠. 보시면은 대부분이 마켓에 대한 내용입니다. 중고시장에 관련된 게시판들은 대부분의 사이트에서 로그인한 회원들에 한해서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크롤링을 제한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한번 확인하시고 가능하면은 그런 사이트는 크롤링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뽐뿌 같은 경우에는 크롤링 할 때 delay를 일 초 정도 줘라 라고 지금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뽐뿌 사이트를 여러분들이 크롤링 할 때는 delay를 일 초 주시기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뽐뿌에서는. 뽐뿌가 그렇고요. 그 다음에 클량을 다시 한번 볼게요. 예, 클량도 보시면은 어, 접속을 허용하지 않는 유알엘과 접속을 허용하는 유알엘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여기는. 그래서 어, 일반적인 리스트와 new view, board, 게시판 사용하는 대부분은 허용을 하고 있고요. 허용을 하지 않는 것들은 보니까 아, 자바스크립트나 이미지 파일들에 대해서는 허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잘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좀 대조적인 사이트가 한 군데 있어갖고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에스엘알 클럽인데 에스엘알 클럽은 조금 대조적으로 보시면은 user agent 전체에 대해서 disallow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크롤링 자체를 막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전체 사이트에 대해서 불허하기 때문에 저도 처음에는 모르고 이 에스엘알 클럽을 크롤링 했었는데 다른 분께서 이렇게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그분 통해서 제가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에스엘알 클럽은 제가 크롤링 하는 것을 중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커뮤니티 중에 에스엘알 클럽은 크롤링 하지 않는 게 좋으실 겁니다. 근데 이게 참 그 사이트에 대한 게시물에 대한 권한이 누구한테 있느냐가 참 어떻게 보면은 생각하기 좀 다양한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게시물을 쓰는 사람은 유저고 그 유저들은 공개된 웹 환경에서 본인이 글을 쓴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본인의 게시물을 많이 읽어주길 바라는 의도로 작성을 하죠. 근데 어떤 특정 사이트의 운영자가 본인의 이익을 위해서 그런 사용자들의 검색을 막는다는 것은 조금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뭐 이런 문제들을 심각하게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그런 걸 고민 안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사이트들은 어, 유저들의 권리죠. 본인의 글이 어떤 검색 엔진이라든지 다른 사이트의 크롤링에 의해서 어, 검색 허용이 되면, 검색이 많이 되면은 그 글 자체가 많이 알려질 수 있는 권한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많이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정 사이트를 크롤링 할 때 이 robots 점 txt 파일을 한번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크롤링 할지 말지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